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출근합니다. 와, 햇살 하늘 장난 아니네요. 지금 시간이 8시 3분. 이제 출근해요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차 안입니다. 방금 시동 켰고요 여러분. 마스크를 해야 되겠죠. 마스크 하고 오늘 9시 매출,
운행을 시작합니다.
10시 매출, 11시 매출 이런 식으로 시간 단위로 매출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얼마나 되는지 시간당 매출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Let's get it! Go!
네, 저 전봇대 앞에서
네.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처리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첫 손님, 네, 첫 손님 실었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첫 손님 5,500원. 5,500원 첫 손님. 네.
그 농협 못 가서 가거든요.
동삼동 농협요?
예.
아, 저 동삼동 시장 있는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네,
그거 못 가서 병원에 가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우회전해서 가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택시 안 그러면 여기까지 맨날 걸어 나오는데.
아, 그래요? 네, 아, 네, 요 병원인데.
저기예요? 예, 요 병이에요. 요 내려줘.
여기 세워드릴까요?
예, 그렇죠.
네.
여기 있습니다. 5,500.
아유, 네, 감사합니다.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러분 두 번째 손님 모셨습니다. 자, 현재 금액 11,000원입니다. 네, 다시 손님 모시러 Let's get it! 아, 여러분 당을 좀 보충을 할까요? <laughs> 초콜릿입니다. 이 82%. 아, 이거는 당이 아니에요. 그냥 쓰워. <laughs> 자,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 고고. 네, 안녕하세요.
시장 앞에 부산은행 좀
아, 청시장 앞에 부산은행요? 네, 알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횡단보도 앞에 세워드릴까요? 네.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네, 이게 동백전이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네,
되려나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한번 해볼게요.
처리 중입니다.
여러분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저거
아, 제가 짜서 동영상 올리려고 그래요.
승인이 실패하였습니다.
아, 이게는 안 되네요.
뭐 유튜브 같은 거예요?
네.
아,
처리 중입니다.
택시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유튜브 채널 이름 뭔데요?
승인이
택시 귀사예요.
기사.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여러분. 지금 세 번째 손님 모셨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8시 57분이고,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아, 지금 1시간, 나온 지 1시간 됐습니다. 1시간 됐는데, 지금 금액 15,000원이고요. 지금은요, 그 예약 손님이 있어가지고, 네. 원래 제 친구의 예약 손님인데, 제 친구가 오늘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모시러 갑니다. <laughs> 원래는 그 친구한테 전화를 하는데, 오늘은 저한테 전화를 하네요. 그래서 그 원장님 모시러 지금, 네, 원장님 모시러 용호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서는 부산에서 제일 높은 다리, <laughs> 부산에서 제일 높은 부산항대교를 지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기 뺑글뺑글 도는 데 있죠? 정말 무서워요. <laughs> 처음 오신 분들은 깜짝깜짝 놀래요. 어떻게 이런 데가 있냐고 깜짝 놀랍니다. 근데 진짜 엄청 높아요. 밑에는 바로 낭떠러집니다. 여러분들, 낭떠러지. <laughs> 미쳤다. 카메라 있었는데, 80km 좀 넘은 것 같아요. 원래 70km인데, 생각지도 못했네.
아, 네, 원장님 댁에 네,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조금 기다렸다가 원장님을 네, 모시고 그렇게 남포동, 용호동에서 남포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네, 요금은 한 11,000원, 10,000원 뭐 그 안짝에 나오고요. 원장님 모시고 다시 남포동 가서 영상을 찍을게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짐이 좀 많네요.
짐 이거 가벼운 거.
<laughs> 아, 그래요? 네, 출발할게요.
네.
승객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아이고, 고마워요.
아유, 별 말씀을. 제가 오히려 더 고맙죠.
아니야. 너무 고마워. 내가 급할 때 이렇게 와주니까.
네.
하나 두 사람을 해놔놓으니 어찌나 편안하지.
<laughs> 네.
그래, 그 안 되면 하고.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네.
아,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이제 밥값이다.
아유, 아이고, 원장님.
처리 중입니다.
매번 이러시.
잠시 기다려주세요.
차값이다, 차값.
감사합니다, 너무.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원장님.
응. 자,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네. 네, 여러분. 시간 9시 31분요. 아, 금액 25,800원입니다. 네. 지금, 네, 여러분. 지금 남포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9시 48분이고요. 9시 48분. 네, 영도래. 남포동을 이렇게 충무동, 광복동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어요. 손님이 1도 없어요. 그래서 다시 영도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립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콜을 잡았거든요. 근데 이거 길에서 잡은 콜이에요. 길거리에 계시는 분인데 이분이 콜을 취소할지 아니면 기다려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쓸게요.
네. 네, 여기 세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3,500원 손님입니다. 이분께서는 기다려 주셨어요. 9시 57분에 아유, 금액 29,300원입니다. 네, 지금 현재 29,300원이고요. 9시 57분 10시 나온 지 2시간 됐습니다. 2시간에 3만원. 네, 뭐 그렇게 오늘 토요일인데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고요. 제가 남포동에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영도 쪽이나 변두리 쪽으로 좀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대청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제가 국제시장으로 올라가니까 그쪽에 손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고고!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승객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를
네?
자유 2차 쪽.
자유 2차요? 네. 네, 6,700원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3,300원 손님 또 모셨습니다. 자, 10시 11분이고요. 32,600원입니다. 자, 다음 손님으로 향해 고고. 네, 여러분, 방금 카카오티 떴는데 0.01초 만에 사라졌어요. 이게 뭔가요? 뭐 선호 목적지를 선택한 사람이 있나 봐요. <laughs> 0.01초 만에 쇽! 네, 뉴카 아울렛으로 모실게요. 네, 여기 세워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처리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10시 36분입니다. 37,300원입니다. 10시 36분 37,300원. 네, 여러분 10시 36분에 37,300원 찍고요. 자, 다음 손님 또 고고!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3,700원. 10시 42분 3,700원 나왔고요. 41,000원입니다. 네, 여러분 10시 40분에 41,000원. 아, 뭐 오늘 토요일인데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제가 진짜 열심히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서 있질 않고 출발이 안 하고 계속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열심히 오전 내내 열심히 해서 점심 먹을 때쯤에 영상 편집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 여러분, 제가 한 2시간 반 운행하고 조금 쉬어야 되겠어요. 아, 여러분, 여기가 어딘 줄 아십니까? 멋있죠? 저기 케이블카 보이십니까? 저기. 아, 멋있죠? 저기 스카이워크도 보이네요. 이렇게 송도해수욕장에 왔어요. 네. 아, 너무 좋네요. 날씨도 너무 좋고 정말.
사람이 너무 없어요. 한적하게. 저는 요 근처에 커피숍에 가서 네, 커피를 한잔하고 또 한번 운행을 한번 해볼게요. Let's go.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저 영도로 가세요.
영도요? 영도 어디쯤 오실까요?
승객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저 영도 구청 못 가서요?
네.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여러분 11시 14분이네요. 자, 금액은 47,000원입니다. 자, 다음 손님으로 향해서 고고고. 네, 여기 누리엔 웨딩홀입니다. 네. 네.
요금을 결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처리 중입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자, 여러분 11시 35분이고요. 네, 금액은 55,900원입니다. 55,900원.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어디 친절도 하시라.
네, 어디로 모실까요?
승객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어디 문현동. 네, 문현동 곱창골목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11시 43분요. 59,500원입니다. 6만원. 지금 거의 6만원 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범일동이라서, 문현동인데 범일동 근처라서 그냥 바로 밥 먹으러 갈게요. 네, 밥 먹는 거 찍고 제가 영상 편집해서 바로 올리겠습니다. 밥 먹으러 고! 네, 여러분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손님이 안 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배는 안 고픈데 여러분 저 오늘 비빔국수 먹을 거예요. 비빔국수. 창문 양쪽으로 다 열어놨고요. 좀 춥긴 한데 빨리 비빔국수 먹으러 가요. 갑시다. 자, 여러분 저는 밥 먹으러 지금 갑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비빔국수 한 개. 오늘 혼자예요. 여기 앉아서 먹을게요. 아, 여러분 비빔국수. 보통이에요. 여러분, 네, 밥은 다 먹었고요. 나중에 오후 2시 넘어서 이제 매출을 다시 시작을 해서 마칠 때까지 매출을 영상을 다시 2부로 나눠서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나중에 봬요.